길고 길었던 겨울 봄은 오지 않을 줄 알았는데 견뎌내고 보니 어느덧 봄이더라 숨 막히게 더운 여름 지쳐 쓰러질 것만 같았는데 잠안 내고 보니 어느새 가을이더라 한치 앞도 볼수 없는 어두 등불 같은 친구 곁에 있었고 멀고 먼길 홀로 걸을 때 누군가 내 손잡고 함께 걸으니 걸어온 길 뒤돌아 보니 빛바랜 기억과.